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리더십 7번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리더십의 사람 중심 리더십 제7장 내가 행복해야 상대방도 행복하다. 행복 리더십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 있고요. 행복. 마틴 셀리그만과 소냐 루보머스키는 행복은 좋은 유전자나 행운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으로 만들 수 있음을 과학적으로 증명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행복은, 여기서 뭐 중요한 행복은 어떤 유전이나 또 행운이나 그것이 아니라 행복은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으로 만들 수 있다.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행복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행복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굉장히 중요하죠. 행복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행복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수저론, 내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냐 흙수저를 물고 태어났냐에 따라서 내 삶이 달라진다, 바뀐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행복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끊임없이 행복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사실은 난 수저론을 믿지 않아요. 그냥 몇 번이나 내가 이야기했지만 설국열차에 나오는 것처럼 여전히 우리는 꼬리칸에 태어났기 때문에 계속 꼬리칸에 머물러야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정말 문제가 있는 거죠.
수주론이 결코 맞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주론은 결코 맞지 않다. 리더들에게 요구되는 미래의 리더십은 무엇인가? 자 보세요. 목표와 성과를 위한 수단으로 조직을 이끌어왔다면 미래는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목표와 성과를 위한 수단으로 조직을 이끌어왔다면 미래는 구성원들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 노력해야 된다. 지금까지는 어떤 사람들을 수단으로 어떤 조직을 이끌어왔다고 한다면, 목표와 성과를 이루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해왔다면 이것을 가지고는 이제는 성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미래는 구성원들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리더십이란 구성원의 협력을 자발적으로 이끌어내고 이들이 최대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동기화하고 사기를 북돋워 주는 것이다. 그래서 진정한 리더십이란 구성원의 협력을 자발적으로 이끌어내고 이들이 최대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동기화하고, 동기부여하고 이 말이죠. 동기화하고 사기를 북돋아 주는 것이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르게 말하면 이제 진정한 리더십은 무엇인가 하면 자발적인 구성원들의 협력을 이끌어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너에게 월급을 주니까, 또 내가 너의 지도자니까, 내가 너의 보스니까 너는 무조건 따라와야 돼 라고 하는 그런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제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하고 사기를 북돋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지만 이제 진정한 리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이거는 사실 예전에도 안 중요한 것은 아니었지만, 여전히 중요한 것이었지만, 그때는 이러한 인식이 없어도 사실 잘 따라왔죠. 근데 지금은 단순한 목표와 성과를 위한 수단으로만 한다고 한다면 사람이 안 따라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진정한 리더십은 어떻게 하면 구성원들의 협력을 이끌어낼 것인가에 최대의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 터닝 포인트. 진정한 행복이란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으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즐거움을 찾고 사회에 공헌하는 의미 있는 삶을 영위하는 것이라고 본다. 여기서요. 자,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키워드가 있는데, 일단 진정한 행복, 이제 이것을 지금 찾고 있는 하는 것이죠. 행복이 뭐냐? 행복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일단 여기서 중요한 다른 사람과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 그런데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데 억지로 하느냐 아니냐. 그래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 자신이 하고 싶은 일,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고, 그리고 사회에 공헌하는 의미 있는 삶, 이게 행복이다. 다른 말로 하면 진정한 행복이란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정한 행복이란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다. 근데 의미 있는 삶은 무엇이냐? 다른 사람과 관계 맺고 맺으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 하면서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고 사회에 공헌하는 이러한 요소들이 갖추어질 때 진정한 행복이라고 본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이 행복이다라고 할 때, 진정한 행복이라고 할 때 여러분들은 행복을 뭘로 생각하시겠어요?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돈은 많이 벌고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기가 쉽잖아요.
만약에 뭐 좋은 집, 좋은 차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그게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그걸 즐거워하면서 또 사회에도 공헌하면서 그러한 삶을 산다면 그건 행복이 맞죠. 근데 단순히 돈만 많이 번다고 해서, 단순히 좋은 차를 탄다고 해서, 좋은 집에 산다고 해서 그것을 진정한 행복으로 볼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진정 행복이란, 한마디로 요약하면 진정한 행복이란 의미 있는 삶을 영위하는 것이다. 사실 마슬로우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행복의 사전적 의미는 복된 좋은 운수 또는 생활에 만족하여 즐겁고 흐뭇하게 느끼는 감정이나 상태로 부족함이나 불만이 없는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백과사전에서는 욕구나 욕망이 충족되어 만족하거나 즐거움을 느끼는 상태, 이것을 행복으로 정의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행복이란 사전적 의미는 복된 좋은 운수 또는 생활에 만족하여 즐겁고 흐뭇하게 느끼는 감정. 자, 여기 생활에 만족하여 즐겁고 흐뭇하게 느끼는 감정인데, 감정이라는 상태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부족함이나 불만이 없는 마음의 상태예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그 마음의 상태가 물질적인 것으로부터 올 수도 있어요. 물질적인 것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의 상태를 말한다. 여기서 욕구와 욕망이 충족되어 만족하거나 즐거움을 느끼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욕구와 욕망이 충족되어 만족하거나 즐거움을 느끼는 상태를 이야기한다. 그게 행복이다. 이제 21세기가 들어서면서 웰빙이라고 하는 것이 한창 이야기되었던 그런 시대가 있습니다. 웰빙, 웰빙. 그러니까 말 그대로 웰빙이에요. 웰빙. 그렇게 이제 우리는 번역 그냥 쓰죠. 웰빙.
웰빙. 이 웰빙에 있어서는 물론 육체적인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웰빙에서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심리적인 상태예요. 그것을 웰빙 훨씬 더 중요한 것으로 봅니다. 진정한 웰빙을 위해서, 진정한 웰빙을 위해서. 그게 행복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지금 학교 생활이지만 앞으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만족하기가 여러분 결코 쉽지 않아요. 자, 행복 항아리, 긍정이라는 이름. 엘 오스틴에 져서 긍정의 힘, 사토 도미오에 져서 성공을 부르는 긍정의 힘. 긍정적인 사고로 자신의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꿈을 쟁취한 사람들의 예 보면 스티브 호킹 박사, 장영실, 파스테르, 로열 아문센, 헬렌 켈러, 에디슨, 뭐 여러 사람들이 있죠. 스티브 호킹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자주 보셨죠? 휠체어에 앉아있는 스티브 호킹 박사. 뭐 헬렌 켈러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조엘 오스틴의 긍정의 힘, 뭐 굉장히 사실 많이 판매됐던 책이죠. 성공을 부르는 긍정의 힘, 긍정적 사고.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긍정적인 사고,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는 것. 여러분, 긍정적인 사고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꿈을 쟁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보다도 어떤 문제가 나에게 주어졌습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나에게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이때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거든요. 결국엔 극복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러면 극복할 수 있다 없다, 이것은 무엇을 통해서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가? 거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긍정적 사고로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인생이라는 자체가 문제의 연속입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은 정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살아있으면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산다는 것 자체가 문제의 연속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문제가 있으면 무엇이 있을까요? 반드시 그 문제에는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Q&A라고 하잖아요. Q&A. Q&A. Question and answer. 그 말이죠. Question, 질문하고 answer, 답안. Q&A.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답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도 답이 없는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이 답을 찾기 위한 이 노력, 이것이 어디로부터 나오느냐? 어떤 문제가 닥쳐왔을 때 나에게 그 문제 때문에 그냥 포기할 거냐, 그냥 포기하는 것으로 끝낼 거냐, 아니면 끊임없이 그 답을 찾기 위하여 노력할 거냐, 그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반드시 노력하면 답이 있습니다. 반드시 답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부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문제가 왔을 때 아이고 이제 내 인생 끝났구나, 이것으로 끝이야 라고 포기하고 맙니다. 그렇지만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어떤 문제가 왔을 때 포기하지 아니하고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결국에는 이 문제를 극복해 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결국에는 극복해 냅니다.
사실 여러분, 사실 어떤 장애가 있잖아요. 헬렌 켈러 같은 다 마찬가지인데 어떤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그 장애 자체가 그 인생에 굉장히 큰 말 그대로 장애죠. 장애. 장애물이 될 수 있죠. 장애물은 어떤 물건을 장애물이라고 하는 거고, 장애죠. 말 그대로 장애. 큰 핸디캡이죠. 엄청난 핸디캡이죠. 그런데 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있는 이 장애만 극복하면 그 이후에 어떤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이미 내재되어 있는 거예요. 왜? 왜? 이미 그 장애를 극복했으니까. 헬렌 켈러가 마찬가지잖아요. 헬렌 켈러도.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어떤 장애가 있을 때 그 장애를 과연 장애라고, 내 인생의 큰 장애라고만 생각하면 그 인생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장애 자체를 극복하면, 여러분, 극복하면 그것은 얼마든지 여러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헬렌 켈러는 눈이 안 보였죠. 그러니까 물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워터. 영어를 배웠어요. 워터. 워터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설리반이 헬렌 켈러를 데리고 와서 물을 이렇게 만지게 하면서 수도 물 들어가 물 만지게 하면서 이게 물이야. 참, 그렇죠. 훌륭한 선생님도 중요해요. 사실 훌륭한 리더의 가장 중요한 훌륭한 멘토라 그랬잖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긍정의 힘. 긍정의 힘. 여러분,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꼭, 꼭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문제에도 답은 있다. 그런데 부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어떤 질문이 있을 때 그에 대한 답을 찾기보다는 금방 포기해버린다. 금방 포기해버린다. 그러나 긍정적인 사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답을 찾으려고 노력한다. 그래서 오히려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꿈을 성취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 아니, 막 굉장히 많아요. 레나 마리아 같은 사람은 참 진짜 두 팔도 없고 한쪽 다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한쪽 다리만 가지고도 운전도 잘하고 수영도 잘하고 자수도 떠요. 자수도 한쪽 발만 갖고 발가락으로 수영도 너무 잘해요. 한쪽 다리밖에 없는데 한쪽 다리는 짧은. <laughs> 참. 그 레나 마리아가 노래 너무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사실 그런 예는 너무 많아요. 너무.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성공할 수 없어요. 긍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이 성공합니다. 긍정의 효과는 심리학에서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합니다. 그 피그말리온 효과가 뭐냐면 꿈이 이루어지는 상상을 반복하기만 해도 그 꿈의 실현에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을 기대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환자는 70%가 치료의 효과를 보았으며 긍정의 힘은 부정의 힘보다 7배가 크다고 합니다. 자, 요 내용에 대해서 내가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니까 요건 잠시 쉬었다가 요것에 대하여, 꿈에 대하여 어떻게 꿈을 성취할 수 있는가에 대하여 조금 더 하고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쉬겠습니다.